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곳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곳과 몸이 다시 사는 곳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오늘 이 새벽 연휴를 끝내고 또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나타날 수 있도록 오늘 이 새벽에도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복 있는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9장 14절로 26절 되겠습니다. 열왕기하 9장 14절부터 26절까지 한 절씩 교독을 읽겠습니다. 열왕기하 9장 14절에서 26절까지. 이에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가 요람을 배반하였으니 곧 요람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아람의 왕 하사엘과 맞서서 길르앗 라못을 지키다가
아람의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울 때에 아람 사람에게 부상한 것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던 때라. 예후가 이르되 너희 뜻에 합당하거든 한 사람이라도 이 성에서 도망하여 이스라엘에 알리러 가지 못하게 하라 하니라.
예후가 병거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요람 왕이 거기에 누워 있었습니다. 유다의 왕 아하시야는 요람을 보러 내려왔더라.
이스라엘 망대에 파수꾼 하나가 서 있더니 예후의 무리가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내가 한 무리를 보나이다 하니 요람이 이르되 한 사람을 말에 태워 보내어 맞이하여 평안하냐 묻게 하라 하는지라.
한 사람이 말을 타고 가서 만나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더이다 하매 예후가 이르되 평안이 네게 상관이 있느냐, 내 뒤로 물러나라 하니라. 파수꾼이 전하여 이르되 사자가 그들에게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나이다 하는지라.
다시 한 사람을 말에 태워 보내었더니 그들에게 가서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더이다 하매 예후가 이르되 평안이 네게 상관이 있느냐? 내 뒤를 따르라 하더라.
파수꾼이 또 전하여 이르되 그들에게까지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고 그 병거 모는 곳이 님시의 손자 예후가 모는 곳같이 미치게 모나이다 하니,
요람이 이르되 메우라 하매 그의 병거를 메운지라. 이스라엘 왕 요람과 유다 왕 아하시야가 각각 그의 병거를 타고 가서 예후를 맞을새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토지에서 만나매
요람이 예후를 보고 이르되 예후야 평안하냐 하니 대답하되 네 어머니 이세벨의 음향과 술수가 이렇게 많으니 어찌 평안이 있으랴 하더라.
요람이 곧 손을 돌이켜 도망하며 아하시야에게 이르되 아하시야여 반역이로다 하니,
예후가 힘을 다하여 활을 당겨 요람의 두 팔 사이를 쏘니 화살이 그의 염통을 꿰뚫고 나오매 그가 병거 가운데 엎드러진지라.
예후가 그의 장관 빗갈에게 이르되 그 시체를 가져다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밭에 던지라. 내가 기억하려니와 이전에 너와 내가 함께 타고 그의 아버지 아합을 쫓았을 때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그의 일을 예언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제 나봇의 피와 그의 아들들의 피를 분명히 보았노라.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이 토지에서 네게 갚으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의 시체를 가져다가 이 밭에 던질지니라 하는지라. 아멘. 예후가 아합 가문의 심판을 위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라고 하는 예언을 들은 그때에 아람 왕 하사엘이 이스라엘을 침략하게 됩니다. 8장에 있어서 엘리사가 보낸 젊은 선지자가 기름 부었던, 그래서 아람의 왕이 될 거라고 예언했던 바로 그 하사엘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왕 요람은 남유다의 이제 아하시야와 힘을 합해서 그 아람 군대를 맞서 싸웠는데 그 싸움에서 부상을 입고 이제 이스라엘로 도망을 오게 됩니다. 예후는 이때가 이제 하나님의 예언이 이루어지는 때임을 알고 요람 왕이 있는 이스라엘로 이제 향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에 의한 배반, 하나님의 뜻에 의한 반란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누가 반란을 일으킬 수 있는가, 누가 아합 가문을 심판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오늘 이제 세 가지로 잠깐 생각해 볼 것인데, 먼저 이제 반란의 시작입니다. 반란의 시작. 왕을 죽이고 새로운 왕이 되는 것은 반란이죠. 반란.
반란이 실패하게 되면 역적이 되어서 멸문지화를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무나 할 수 없는 거예요. 자기 한 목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그 가족 3대까지 멸하게 되는 아주 큰 벌이 있기 때문에 쉽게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기가 있어야 되고 결단을 해야 되는데 이 용기와 결단이 어디서부터 나오냐라고 하는 거죠. 예후의 반란이 성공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이 반란이 하나님 말씀에 의해서 시작이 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래서 예후의 반란이라고 쓰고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읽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예후의 반란이지만 이것이 하나님 말씀에 의하여 하나님의 뜻에 의하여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후의 이 일들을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것임을 성경에 계속해서 밝히고 있습니다. 22절에 보면 네 어머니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이렇게 많으니 어찌 평안이 있으랴 하면 이렇게 말하면서, 그러니까 반란의 이유가 이세벨의 음향과 술수 때문인 것을 밝혔고, 또 25절에 가면 죽은 요람 왕의 시체를 가져다가 밭에 던지라고 명령함으로써 엘리야가 예언한 그 말씀이 성취되고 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란의 근거가 하나님 말씀으로 시작을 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마무리 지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란의 근거는 말씀대로, 말씀대로. 용기와 결단은 어디서 나오게 되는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용기를 얻게 되는 것이고 결단하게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이 반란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즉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지는 그 상황 두 번째는 무리들이 함께하고 무리들이 동조한다라고 하는 거죠. 예후가 왕을 죽이고 왕이 되는 일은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무리들이 함께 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 나라가 혼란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예요. 어제 말씀 가운데는 군대 장관들이 예후를 새로운 왕으로 지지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가운데는 요람 왕을 죽이러 가는 그 일에 무리들이 함께 했을 뿐만 아니라 예후가 온다는 말을 이제 파수꾼이 전하게 되니까 왕이 왜 오는지, 왜 무리들을 이끌고 오는지, 그 무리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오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사람들을 보냈는데, 사자들을 보냈는데 강간무소식이에요. 그 이야기는 그 사자들마저도 예후 편에 섰다라고 하는 거죠. 왕에게서 뒤돌아섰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앞선 무리들이나 군대 장관들이나 그리고 지금 왕이 보낸 사자들이나 이 모든 사람들이 다 요람 왕의 편에 서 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돌아서서 예후를 지지하는 것은 엄밀히 이야기한다라고 하면 하나님의 뜻에 의한 순종이라기보다는 이세벨의 악행과 아합 가문의 그 악행에 대하여 진저리가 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분별해서 신실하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런 것보다는 왜 돌아서느냐? 왜 예후를 지지하느냐? 아, 이 정권이, 이 왕이 해도 해도 너무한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더 이상 이 왕에게 우리에게 기대할 것이 없다. 다시 말하면 아합 가문의 밑바닥이 다 드러난 거예요. 악이 온 이스라엘에 다 드러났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 악의 끝을 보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아, 더 이상 이렇게는 안 되겠다 해서 돌아서서 예후를 지지하게 되는 거죠. 악이 무르익음으로써 모든 사람들의 눈에 그 악이 보여지게 되니까 돌아서는 거예요. 예후가 특별하고 예후가 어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고 이래서라기보다는 말하자면 반사 이익이 되는 거죠. 어떤 의미에서 본다면 예후도 사실은 자격이 없어요. 그런데 아합이 워낙 악한 일을 해갖고 그 아합보다도 이세벨이 더 악한 일을 하고 음행을 들여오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혼란에 빠뜨리게 되니까 계속해서 전쟁에 시달리게 되고 평안이 없게 되니까 돌아서는 거예요. 첫 번째 반란의 이유는 하나님 말씀이었어요. 하나님 말씀의 지지를 받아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악이 다 드러나서 사람들이 결국은 아, 더 이상 이렇게 살 수 없다. 사람들이 그 모든 것들을 다 알게 되고 깨닫게 되고 그래서 사람들의 지지를 받게 되는. 마지막 세 번째, 누가 이 아합 가문을 심판할 수 있는가? 여러분, 왜 많은 사람들 가운데 예후일까요? 오늘 본문에서는 예후가 이제 왕이 되는 과정을 소개하게 될 때에 이 예후가 어떤 사람인지를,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인지를 전혀 소개하지 않습니다.
사울이 처음 왕이 될 때나 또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고 왕이 될 때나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라고 하는 그런 에피소드들이 이 예후에 대해서는 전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만 왜 예후인지를 오늘 본문 가운데서 찾는다면, 예후는 과거 아합 왕이 의로운 사람 나봇을 죽이고 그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는 그 현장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아합 왕이 얼마나 악한가? 아니, 아합보다도 이세벨이 더 얼마나 악한지를 그 현장에서 직접 본 사람이래요. 예후는 신하로서. 여러분, 아합보다도 이세벨이 더 악해요. 왜냐하면 아합은 탐심을 품고 저거 가졌으면 좋겠다. 그런데 제안을 했는데 이 나봇이 이건 우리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기업이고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절대 억만금을 줘도 나는 팔 수 없습니다. 왜 안 판대요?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받은 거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거죠. 의로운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알기 때문에 그래도 아합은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른다고 하니까 이거 더 이상 진행하지 못하고 전전긍긍하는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하나님 믿지 않는 이세벨이 음모를 통해서 나봇을 죽이고 빼앗아서 자기 남편에게 주는 거잖아요. 뭘까요? 하나님에 대한 거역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을 죽여서 자기 욕심을 채우려고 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은 악을 행하는 그 모습을 그때 봤거든요. 누가 잘못된 것을 바로 잡는가? 잘못됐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그것을 바로 잡게 하세요. 여러분, 우리 눈에 뭔가 이거 잘못된 거야, 왜 이렇게 하지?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하는 것을 안다면, 깨닫는다면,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사명의 시작이 되는 거예요. 잘못된 거 바로 잡아야죠. 근데 언제 바로 잡을까요? 아는 그 순간일까요? 아니요. 여러분, 아합 가문의 심판은 엘리야 때부터 시작된 건데, 엘리야 사역이 끝나고 하늘로 올라가고 엘리야 다음에 엘리사 사역도 어느 정도 다 마무리가 되어서 젊은 선지자를 보내게 되는 그때에 하사엘에게 기름 부어라, 예후에게 기름 부어라 했던 하나님의 말씀이 시간이 한참 지나고 난 뒤에 그때 비로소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왜 시간이 한참 지난다고요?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 시간을 통해서 그 악이 다 드러나는 거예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다 드러나요. 그때에 하나님이 바꾸시는 거죠. 노아의 심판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악을 행하는 세대였어요. 그런데 왜 120년일까요? 방주를 짓는 시간이기도 하겠지만 하나님이 기다려주시는 거예요. 악이 무르익을 때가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시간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안 돌이키더라. 안 돌이키는 시간 동안에 그 악이 계속해서 무르익게 되는 거예요. 마치 요즘 가을에 밤나무에 이 무르익으면 아람이 벌어져서 알맹이가 땅에 떨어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악이 무르익는 거예요. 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데 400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있는 걸까요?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그들이 아직 심판의 수위에 이르지 않았다. 악이 쌓여지고 쌓여지고 쌓여져서 온 천하에 드러나서 처음부터 그걸 딱 분별하고 이거 잘못된 거네, 이거 악이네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그것을 경험하고 아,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는 그때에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함부로 여러분 우리가 아, 이걸 개혁해야 돼, 이게 하나님의 뜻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에게는 정말 하나님의 뜻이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일을 시작하세요. 그때까지는 어떻게 해요? 기다리고 참고 버티고 견뎌내는 거예요. 악이 무르익는 그 속에서 옳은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거고 이걸 어떻게 바로 잡을 것인가 그 마음에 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되는 거죠. 그럼 다윗에게는 그 시간이 13년이라고 하는 시간이었어요. 사울 왕이 얼마나 교만해졌는지 얼마나 악해졌는지 13년이라고 하는 그 시간 동안 사울 왕에게 그렇게 괴롭힘을 당하면서 그 가운데에서 다윗은 어떻게 해요? 옳은 길을 가잖아요. 옳은 길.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마음에 합한 다윗이 사울을 대신하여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 되는 거죠. 말씀을 마칠 텐데요. 누가 아합의 가문을 심판할 것인가?
오늘 예후가 그 아합 가문의 심판의 도구로 오늘 소개되고 있는데, 이 예후는 그 아합이 행한 그 일에, 그 자리에, 그 현장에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아람 요람 왕의 그 시신을 처리하는 과정 속에서 그 나봇의 밭에다가 던지라고 그랬어요. 하나님 말씀 그대로 성취하는 거죠. 누가 바로 잡을 수 있는가? 누가 잘못된 것을 바로 잡을 수 있는가? 누가요? 하나님 말씀대로 따르는 사람. 개인의 욕심이 아니에요. 개인의 비전이나 개인의 야망이 아니에요. 아, 내가 왕이 되어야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고 말씀을 듣고 그 잘못된 것을 보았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바로 잡으려고 하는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아까 제가 말씀을 잘못 전했던 것 중에 하나가 하사엘은 엘리사가 기름 붓죠. 하사엘은 엘리사가 기름 붓고 예후는 엘리사가 보낸 젊은 선지자에 의해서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셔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그때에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한다라고 하면 여러분의 삶의 현장 속에서 이거 잘못된 거 바로 잡아야 돼. 나 혼자의 마음, 나 혼자의 욕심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지지를 받고 인정을 받고 그 속에서 악을 선으로 바꾸는 그 일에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는, 그리고 쓰임을 받는 사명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찬송가 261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죄를 밝히시는 주의 보혈, 성자 예수 그 귀한 피 찬송하고 찬송하세. 주님 앞을 멀리 떠나 길을 잃고 헤맬 때에 나의 뒤를 따라오사 친히 구원하셨도다. 있는 보다 더 흰 눈보다 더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 주옵소서. 가시관을 쓰셨으니 피로 얼굴 물드셨고 십자가의 모진 고통 나를 위해 당하셨네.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구세주의 구속하심, 그네와 크신 사랑 찬송하고 찬송하세. 흰 눈보다 더, 흰 눈보다 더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 주옵소서. 아버지를 멀리 떠나 바른 길을 저버리고 여러 가지 죄악으로 주홍같이 되었으니 물 같은 것 가지고는 씻을 수가 아주 없네. 주여 귀한 보배 피로 날 정결케 하옵소서. 흰 눈보다 더, 흰 눈보다 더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 주옵소서. 아멘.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악을 바로 잡는 일은, 잘못된 것을 바로 잡는 그 일은 누가 하느냐? 오늘 말씀도 그렇고 또 어저께 수요일 때 이창구 목사의 말씀 전한 내용 가운데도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는 사람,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으로부터 지지를 받아야 되는 거죠. 하나님 말씀에 의해서, 그리고 말씀대로.
그 말씀대로 행하는 그 일에 개인의 욕심이나 개인의 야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해요. 인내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인내의 시간은 악이 드러나는 거예요. 악이 드러난 그 속에서 사람들의 지지를 받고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게 될 때에 하나님의 심판이 드러나며 악이 선으로 바꿔지게 되는 거예요. 오늘 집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실 때, 물론 예후도 악을 행하는 사람이지만 오늘 이 말씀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것은 이 새벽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내 눈에 보여지는 것들 하나님 말씀대로 바로 잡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개인의 마음이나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움직이게 하여 주시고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지혜를 배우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이 땅에 잘못된 것들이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 바로 잡혀지게 하여 주시되 가정으로부터 교회로부터 이 나라의 민족 더 나아가서 온 세상 가운데 하나님 말씀이 나타나게 하옵시고 하나님 말씀이 세상을 덮어지게 해 주옵소서. 함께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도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누가 악을 심판할 수 있는가? 하나님 말씀에 지지를 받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 시작부터 마치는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뜻에 의하여 순종하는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 잘못된 것이 바로 잡혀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 안에 그리고 교회 안에 주변의 이웃들에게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우리의 눈에 잘못된 것이 보여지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시고